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배워가고 있죠. 요즘 목사님도 제일 첫 번째 궁금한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싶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는 그 세 번째 시간, 우리 오늘은 어떤 하나님을 만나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생각하며 우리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서 예배드려요. 이 시간 우리 어흥이반 선생님 이은수 선생님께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손 반짝반짝 별들이 만났어요? 내 마음속으로 쏙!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예배드리러 모였습니다. 비록 교회가 아닌 각 가정에서 드리는 예배지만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어린이들 목사님의 말씀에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들어서 그 말씀대로 믿음이 잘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한 주간 건강도 지켜주시고 우리 어린이들 삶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어떤 친구가 우리와 함께 예배를 드릴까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큰 소리로 친구야 나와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시작! 친구야 나와라. 한 번 더. 친구야 나와라.
매, 매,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laughs> 정말 오랜만에 본다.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 매. 자, 오늘도 나와 함께 우리 말씀 잘 듣고 사도신경 외워보자.
우와, 오늘은 양양이랑 같이 예배를 드리게 됐네요. 자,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양양이와 함께 큰 소리로 사도신경 외워봐요. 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구원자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구원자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보호자 성령님을 믿어요.
나는 보호자 성령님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잘 지내. 그리고 다음에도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예배 시간에 다시 만나자. 안녕. 네.
참 잘했어요. 우리 양양이한테 인사할까요? 양양아 안녕. 자, 지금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신나는 노래로 1월달 손유희 찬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손유희 찬양 나올 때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함께 손을 움직여서 예쁘게 손유희 해보도록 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목사님이 어떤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오늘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그 세 번째 시간이에요. 첫 번째 시간에는 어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죠? 맞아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못하시는 게 없으신 능력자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어요. 두 번째 시간에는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영원하다는 것은 끝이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 끝이 없는 영원한 시간 동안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셨냐면 아브라함을 도와주신 하나님, 이삭을 도와주신 하나님, 그리고 야곱을 도와주신 하나님, 그리고 모세를 도와주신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하나님이시기도 해요. 우리 두 번째 시간에는 우리 친구들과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오늘은 그 세 번째 이야기, 어떤 하나님이 우리를 기다리고 계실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아주 특별한 이야기, 성경 이야기, 말씀 속으로 고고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 오늘의 말씀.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아멘. 어디로 가죠? 여긴가요? 저긴가요? 웅성웅성 시끌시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기 위해 차례차례 줄을 서서 출발했어요. 하나 둘 하나 둘 함께 나아갔어요. 그런데 아주 힘든 길을 지나가야만 했어요. 바로 광야예요. 광야는 나무도 풀도 자라기 힘든 땅이에요. 먹을 물도 많지 않아요. 쨍쨍 햇살이 뜨겁고 가도 가도 어딘지 알 수 없어요. 광야의 낮은 너무나 뜨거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쳤어요. 으아, 뜨거워! 발바닥이 뜨거워! 아, 더워, 더워! 너무 더워! 구름 기둥이에요. 뜨거운 낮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우와, 저것 좀 봐요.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는 구름 기둥이에요. 정말 시원해요. 바람도 불어요. 뜨거운 낮에도 걱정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와, 저것 좀 봐요. 구름 기둥이 앞으로 가네요. 우리 함께 가요. 하나, 둘, 하나, 둘. 멈춰요. 구름 기둥이 멈췄어요. 우리도 멈춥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을 따라 멈췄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 때문에 길을 잃지 않았어요. 뜨거운 낮에도 지치지 않고 계속 걸어갈 수 있었어요. 또 광야의 밤은 캄캄하고 추웠어요. 쌩쌩 차가운 모래바람이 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리쳤어요. 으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아, 추워, 추워, 정말 추워. 휘리릭 휘리릭 활활 타는 불기둥이에요. 캄캄한 밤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불기둥이 나타났어요. 우와, 저것 좀 봐요. 활활 타는 불기둥이에요. 이제 앞이 보여요. 캄캄한 밤에도 걱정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우와, 저것 좀 봐요. 불기둥이 앞으로 가네요. 우리 함께 따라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멈춰요. 불기둥이 멈췄어요. 우리도 멈춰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기둥을 따라 멈췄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기둥 옆에 장막을 짓고 쉬기로 했어요. 아, 정말 따뜻해요. 불기둥이 있으니 더 이상 춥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 편안하게 쉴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편안하게 잠을 잤어요. 쉬쉬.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회막문 앞에 섰어요. 회막 앞에 구름 기둥이 나타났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합시다. 구름 기둥이 회막문 앞에 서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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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나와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가는 곳마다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세요. 정말 놀라워요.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함께 하시며 지켜주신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도 함께 하시며 지켜주세요. 우와! 오늘도 아주 멋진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었죠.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탈출을 했어요. 그리고 광야를 터벅터벅터벅 걸어가는데 햇빛이 쨍쨍! 우와, 너무 더워, 더워, 목도 말라. 더 이상 못 가겠어. 너무 덥단 말이야. 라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내주셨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와, 구름 기둥을 보내주셨어요. 와, 구름 기둥이 휙 하고 오니까 우와, 시원하다. 정말 정말 시원한걸. 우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 우와, 이렇게 멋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와 함께 하셨어요. 오, 그런데 낮이 지나고 아주 깜깜한 밤이 됐어요. 밤이 됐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너무 추워, 추워. 아, 추워서 어떡해. 그리고 너무 어두워서 앞이 안 보여, 안 보여. 깜깜해, 무서워, 추워. 너무 춥단 말이야. 사람들이 무서워했어요. 이럴 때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 대신에 불 기둥을 보내주셨죠. 우와, 그랬더니 사람들이 어떻게 했냐면, 우와, 따뜻해, 따뜻해. 이제 그리고 앞이 잘 보인다, 잘 보인다. 불이 있으니까 너무너무 잘 보여. 하나님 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했대요. 맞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과 모세와 함께 불기둥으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언제나 함께 하셨대요. 그리고 그들을 인도해 주셨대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하신대요. 그래서 유아유치부 우리 친구들이 필요한 게 있으면 도와주시고, 아픈 곳이 있으면 치료해 주시고, 그리고 슬픈 일이 있을 땐 토닥토닥 그 마음을 위로해 주신대요. 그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언제나 함께 하신대요. 이렇게 멋진 하나님께 우리 박수를 쳐드릴까요? 박수! 와, 하나님 멋져요. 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해 보겠습니다. 손 반짝반짝 별들이 만났어요. 내 맘속으로 쏙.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빛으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과 교통하심이 불기둥 구름기둥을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사랑과 그 빛으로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그 가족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선생님들과 그 가족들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영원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추울 때는 누구를 생각해요? 하나님. 힘들 때는 누구를 생각해요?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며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내요. 우리 친구들 안녕. 목사님이 잊어버릴 뻔했다. 오늘부터 우리 친구들은 반별로 모여서 선생님과 같이 재미있는 만들기 시간, 친구들과 같이 줌으로 얼굴을 보면서 성경 활동 시간을 가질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재미있는 시간 가져요. 안녕!